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잘 안 빠지고 오히려 체중이 좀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나요? 제가 실제로 천 명 이상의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이런 분들은 단순히 그냥 그런 느낌을 느끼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도 살을 빼려고 노력하는데 오히려 체중이 찌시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분명히 조금 먹고 많이 움직이는데 도대체 왜 체중이 찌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데도 오히려 체중이 늘어나는 분들 반드시 있습니다. 단순히 많이 먹고 적게 움직여서 체중이 찌는 것만은 아니고요. 호르몬뿐만 아니라 이 사람 몸의 대사 반응, 감정적인 문제, 평상시 식사 습관 등 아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영향을 주는 것들이 많습니다. 일단 이런 유형들 중에 첫 번째는 다이어트만 하면 무조건 단식하고 굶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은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는 그 순간부터 식사량을 줄이기 시작하는데요. 원푸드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혹은 하루에 한 끼를 굉장히 극소량 먹으면서 체중을 빠르게 감량을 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마음을 내려놓고 식사를 조금만 정상적으로 하시면 금세 체중이 원래대로 원상복귀하시는 경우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분들은 반복해서 단식을 한다거나 반복해서 식사량을 줄이는 이런 식사 습관 때문에 기초대사량 자체가 워낙 낮아서 체중이 아주 잘 늘어나는 몸으로 점점 변해가면서 다이어트를 실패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폭식이나 섭식장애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도 다이어트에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를 하실 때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잘 가져가시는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꾸준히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 이 스트레스를 폭식으로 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다이어트를 잘 하다가도 폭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이 폭식을 하게 되면서 체중이 원상복귀되고, 이것들을 반복하게 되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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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몸으로 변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다이어트만 한다고 하면 지나치게 몸을 괴롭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이어트만 하면 대변을 지나치게 많이 보려고 한다든지, 혹은 물은 먹지 않으면서 땀복을 입고 막 운동을 열심히 하신다든지, 지금 내 몸 상태가 어떤지는 전혀 고려하지 않채 그냥 체중계에 뜨는 체중만 집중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이런 분들도 이런 다이어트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몸은 굉장히 상하고 체중도 점점 빠지지 않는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몸으로 바뀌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죠. 결국에는 우리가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 한 행동인데 이 행동 자체가 나쁜지 모르고 계속 하셨던 경우들이기 때문에 조금만 습관을 바꿔서 다이어트를 하시다 보면 충분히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나치게 단식에 집중하셨던 분들, 안 먹는 것에 집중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꾸준하게 식사를 해나가면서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경험을 꼭 가지셔야 되는데요. 사실 굶는 것보다 더 강력하고 더 오랫동안 체중을 잘 유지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꾸준한 식사입니다. 단식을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몸은 금세 이제 기아 상태에 굉장히 빠르게 접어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는 방향으로 몸의 기초대사량을 확 낮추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식사를 조금만 줄여도 섭취하는 음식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체중이 늘어나게 되죠.
오히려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면서 기초대사량을 회복해 가면서 체중을 감량해가는 경험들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폭식이 잦으신 분들, 이분들은 스트레스 반응이나 감정의 변화들을 정상적으로 다른 반응들로 풀어낼 수 있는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길 꼭 권장드립니다. 우리가 감정 기복이 클수록 식욕 조절에 대한 반응들도 흐트러지기 마련이거든요. 이런 음. 경우들에는 내가 배가 부르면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배가 어느 정도 먹었을 때 부른 건지, 그리고 어떻게 느껴질 때 실제로 식사를 해야 되고 이럴 때는 식사를 안 하고에 대해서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제 연습을 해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더불어서 평상시에 감정을 스스로 잘 컨트롤 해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민해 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세 번째, 다이어트를 하실 때마다 몸을 굉장히 괴롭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편안한 다이어트 방법을 반드시 택하셔야 됩니다. 몸이 괴롭지 않고 편안하면서도 살이 빠질 수 있다는 걸 꼭 경험하셔야 되는데요. 꼭 하셔야 하는 첫 번째는 바로 잘 주무시는 거죠. 잠을 충분히 잘 주무시는 것만으로도 내가 포만감을 잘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렙틴이라는 호르몬도 정상화되고요. 지방이 자꾸 축적되게 만드는 인슐린 호르몬도 안정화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꾸만 폭식을 불러내는 스트레스 호르몬도 안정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잠을 충분히 잘 주무시는 것만으로도 내가 살이 찌지 않을 수 있게 도와주는 몸의 여러 장치들이 작동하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다 보면 당연히 체중이 꾸준히 줄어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사람인지라 꾸준히 스스로가 잘 제어해 나가면서 체중을 감량하고 유지해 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은 평상시에 잘 하시다가도 이렇게 한두 번 무너지는 경험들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럴 때 제가 꼭 권장드리는 방법은 다이어트 한약의 도움을 받으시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공부할 때만 생각을 해봐도 혼자서 공부해서 공부 잘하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혼자서 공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공부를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뭐 학원이라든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혼자 잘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있으시겠지만 내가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다이어트 역시도 한약이나 이렇게 다이어트를 더 잘할 수 있게 하는 방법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다이어트 초반에 이렇게 식욕을 확 잡아주고 대사량도 높여주고 체중 감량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다이어트 한약의 도움을 받으시면 그냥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쉽게 내가 원하는 목표에 가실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살이 찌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이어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고 요요 없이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다이어트 멘토 한의사 김은아였습니다.